우린 하나로 뭉쳤다. 우리는
분해 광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광선이 보관소를 파괴하기 전에 보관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연결체 외곽에서 탈다림 병력이 결집하는 게 감지됩니다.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잠깐, 파수기들이 여기에 버려져 있습니다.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파수기는 주위에 있는 전사들의 보호막을 복원해줍니다. 자, 됐습니다. 우리 관문에서도 파수기를 소환할 수 있게 손을 좀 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기지의 과학자들이 태양석 원석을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 가능하면 그걸 입수해야 합니다.
탈다림의 역장이다. 길을 확보하려면 역장의 동력원을 찾아 파괴해야 한다.
어둠이 나스페루.
우리 병력들이 분해광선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선에 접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몬의 은혜를 입
아군 병력이 큰 위험에 처했다. 전사들을 광선에서 떨어뜨려라.
무엇을 바라는가? 재미있군.
아, 파수기를 더 발견했습니다. 바로 활성화하겠습니다.
어둠이 꿈틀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이 꿈틀댄다. 재미있군. 도움을 바라는가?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재미있군. 공허의 힘으로.
신관이시여, 탈다림 함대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다수의 수송선 신호가 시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차원 분광기 영리하군. 알라라크가 시설의 옛 방어 병력을 활성화하고 있다. 그걸로 우리를 상대하자는 거야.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나는 환영일 뿐. 가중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 어둠 속에서 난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명령을 따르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툼. 재미있군. 공허의 힘으로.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에라짐의 재미있군.
접속 중입니다.
서둘러라, 차원장인.